경성을 들썩이게 한 슬픔과 낭만의 연애사 청춘의 십자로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당신만 믿고 순정을 바쳐 사랑을 했건만 얄궂은 내님 한숨만 쉬며 아무 말 못하네.
청춘, 푸를 청, 봄춘, 푸르른 봄, 푸르른 봄의 시절? 아니다, 초조와 방황의 시절 청춘이다.
그 누가 사랑 달콤한 거라 말을 했었던가.
영복씨, 이거 드셔보세요. 제가 만든 찐빵이에요. 허허, 지금 배 안 고픈데.
한 번쯤 순정 받을 길 없나 무정한 사람아.
넣어두세요. 맛있을라나 모르겠네. 뭐 좀 그러십니까. 영복씨 잠깐. 찐빵 하나 더. 내 얼굴. <laughs>
둥지를 잃어버린 새 오갈 곳 없던 우리들 당신을 만난 그날에 희망도 함께 찾았네.
어머, 깜짝 놀랐잖아. 어때? 이 정도면 걸들 좀 꼬이겠지? 그럼.
잔에 파묻혀 보냈던 절망의 날들, 당신을 만난 그날에 새로운 세상 열렸네.
<laughs> 너, 이놈! 내 이 첫 번째 주먹은 내 목숨과도 같은 사랑 계순을 위해서이다.
꿈만 같은 첫날 밤.
부끄러워할 것 없어.
아니 그냥 안 믿겨.
잊어주세요!
이 얼마나 기다려왔던가.
그래요.
함께 가요 이 등진 세상에 사랑의 등불 밝히러. 잊지 마요 오늘의 약속을. 그 어떤 어려움도 우릴 갈라놓을 수는 없을 거야. 이 한 목숨 다할 때까지.
당신은 뭐.